자, 여기가 벌런동산입니다. 벌런동산에서 서쪽을 보면은요, 애월리 마을 회관이 있죠. 옛날 애월읍, 애월면이었던 시절에 애월면사무소가 있었던 자리입니다. 그리고 쭉 돌면은요, 동산이죠. 그래서 벌런동산이라고 했죠. 그렇다면 왜 벌런이라는 명칭이 붙였을까요? 벌런이라는 말은요, 벼랑가의 물이라는 뜻이에요. 벼랑, 언덕이 있었고 그 밑에 물이 있었다. 아까 얘기했는데 초생달 모양의 애월 포구가 있잖아요. 초생달 모양이 이루어지려면 뭔가 그 파도들을 막았겠죠. 바로 이 벼랑에서 막았답니다. 그래서 물이 애월초등학교 남문 쪽으로, 애월진성의 남문 쪽으로 물이 꺾여 들어갔던 거죠. 그래서 둥그렇게 초생달 모양을 만들었던 것입니다. 지금은 다 메꾸어졌죠. 여기 벼랑도 사실은 벼랑 같지 않죠. 길을 빼고 집을 지으면서 모두 완만하게 이렇게 메워졌답니다. 자, 끝입니다. 마지막으로 그동안 애월 유적에 대해서 많이 돌았는데요. 남은 유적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를테면 숯구미, 계당도르, 그 다음 큰돌 선밭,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 설명은 다음 기회가 있을 때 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